조용히 녹화가 시작된 지 불과 십 분, 가수 김다현이 무대 위를 장악하기도 전에 스튜디오 한편에서 예상치 못한 불쾌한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녹화 현장에 있었던 스태프 중 한 사람이 신인 가수인 김다현에게 무례한 태도로 대하며 불편한 기류를 조성했다고 하는데요. 당시 김다현은 노래와 퍼포먼스를 준비하느라 정신없었을 텐데 그 직원의 차가운 언행이 마치 날선 칼처럼 그녀의 마음을 파고들어 상처를 준 셈입니다. 이 장면을 지켜보던 MC 신동엽은 곧장 상황을 인지하고는 스태프를 향해 공개적으로 강하게 문제 제기를 했죠. 혹자는 녹화 도중에 엠씨가 그런 방식으로 불만을 표출하는 건 드문 일이라고 말할 정도였다니 신동엽이 얼마나 분노했는지 감이 옵니다. 사실 방송 녹화 도중에 작은 트러블이 생기는 경우는 흔치 않지만 대개는 다른 사람들 눈에 띄지 않게 슬쩍 넘어가는 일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번 일은 누가 봐도 무례하다며 공감할 만한 사건이었고 무엇보다 그 대상이 갓 데뷔한 신인 가수라는 점이 문제를 더 심각하게 만들었죠. 결국 신동엽은 잠시도 망설이지 않고 이건 제대로 짚고 넘어가야 한다고 외치며 피디에게 녹화 중단을 요청했습니다. 방송사 입장에선 스케줄도 빡빡하고 촬영장 임대 비용도 발생하는 상황이었을 텐데 이 사태를 묵과할 수 없다고 판단한 거죠. 그렇게 무려 십오 분가량 녹화가 멈춘 채 스태프와 피디, 그리고 엠씨가 함께 상황을 재정비해야 했습니다. 김다현은 그 직원에게 직접적인 항의를 하지 않고 조용히 상황이 정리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물론 그녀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는 건 문제를 느끼지 못해서가 아니겠죠. 오히려 제가 더 힘들지 않게끔 갈등을 키우지 않고 조용히 마무리 짓고 싶다는 의도를 가진 듯하다는 게 현장의 목소리였습니다. 그 직원은 결국 엠씨와 피디의 질책을 받고 김다현에게 사과했습니다. 아직 신인 가수를 대하는데 서툴렀다는 식의 변명을 했다고도 하네요. 스튜디오 사람들 눈에는 그 사과가 다소 어색해 보이기도 했지만 김다현은 오히려 괜찮다며 미소를 지어줬다고 하니 참 너그러운 태도에 다들 놀랐다더군요. 그런데 정작 이 에피소드가 더 이슈가 된 건 김다현이 예전에도 종종 직원들의 무례한 대우를 받았다는 뉘앙스의 이야기가 공공연히 돌았기 때문입니다. 과거 행사 무대에서도 무명 시절에는 스태프들이 그녀의 의견을 묵살하거나 심지어 어린데 뭘 알아라는 식으로 대하곤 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때마다 말다툼으로 상황을 악화시키고 싶지 않다며 삭히고 넘겼고 결국 그를 지켜본 팬들은 김다현은 참을성이 대단하다, 속은 많이 상했겠지만 무대에선 늘 웃음을 잃지 않았다고 놀랐다고 하네요. 이렇듯 방송 프로그램과 예술가 사이의 관계에서 제작진과 스태프가 아티스트를 대하는 태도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들 각각이 선을 지키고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가 부족하면 당사자에게는 굉장히 큰 상처가 될 수 있으니까요. 김다현은 어린 나이에 데뷔해 천부적인 가창력과 매력을 인정받아왔습니다. 그런데 누군가의 잘못된 태도 하나가 그녀의 열정과 자존감을 흔들어 놓았다면 그건 결코 작은 문제가 아니겠죠. 결국 그녀도 인간인 이상 나쁜 말 한마디나 태도 하나가 심리적으로 큰 타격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건이 수면 위로 올라오자 음악 커뮤니티와 시청자들은 방송 환경이 아직도 이렇게 뒤떨어졌나라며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가수가 자기 노래와 무대를 준비하는 건 상당한 정신적, 육체적 에너지를 요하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정작 스태프 일부가 너는 아직 신인인 주제에 식으로 무례하게 대한다면 그건 전적으로 시스템의 문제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아무리 스타가 되고 싶어 노력해도 제작진이나 주변 스태프가 아티스트를 존중하지 않는다면 그 고통은 고스란히 가수의 몫이 되니까요. 그나마 다행인 건 MC 신동엽이 빠르게 개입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신동엽은 여러 예능에서 진행자로서 유명하지만 그만의 배려와 재치 있는 응대가 이번 사건을 현명하게 해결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는 평이 있습니다. 사소한 갈등을 설마 이런 걸로 녹화를 중단하겠어 하며 그냥 넘어갈 수도 있었을 텐데 그는 단호히 녹화 중단을 요청했고 스태프에게 공개적으로 잘못을 지적했죠. 피디 역시 이 문제를 심각하게 여기고 재발 방지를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고민하겠다고 했다는 후문입니다. 인터뷰에서 신동엽은 아티스트에게 상처 주는 행동은 마이크 고장보다 더 큰 사고라고 말했다고 하네요. 비공식적인 전언이지만 그 정도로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가수에 대한 존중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알려주는 사건이었습니다. 특히 김다현처럼 이제 막 커리어를 쌓아가는 신인일수록 이들의 예민한 마음을 잘 다독여 주어야 한다는 의견도 터져 나옵니다. 물론 이것은 단순히 김다현 개인의 문제로 끝날 이야기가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전반의 문화를 되돌아보는 계기가 돼야겠죠. 실제로 방송 현장에서의 불미스러운 일들은 대부분 경우 당사자들이 참아넘기거나 뒤로 덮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번처럼 공개적으로 문제가 드러난 이상 제작진과 스태프, 그리고 방송사 전반에 우리 이대로 괜찮나?
아티스트에 대한 존중을 좀 더 신경 써야 하는 건 아닐까? 라는 질문이 생길 겁니다. 시청자들 역시 음악 프로에서 좋아하는 가수가 상처받고 있다면 그 무대를 즐기는 우리가 편할 리가 있나 하고 우려할 테니까요. 그리고 김다현이 보여준 대응 태도도 많은 이들에게 칭찬받고 있습니다. 분명 마음속으로는 상처가 컸을 텐데 그 스태프가 사과했을 때조차 갈등을 키우지 않고 괜찮다고 화해를 선택한 모습은 아직 신인임에도 참 성숙한 태도라는 평가가 이어지더군요. 그런 모습이 오히려 많은 시청자에게 이 친구, 대단한 내공이 있구나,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하다며 응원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습니다. 나아가 팬들은 에스엔에스에서 김다현이 잘못한 게 전혀 없는데도 뒷말 없이 넘어가 준 건 진짜 대인배라는 메시지를 쏟아내기도 했죠. 이 사건은 한편으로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일종의 경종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아티스트와 스태프 사이에 벌어진 문제를 넘어 업계 전체가 좀 더 프로답고 인간적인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는 요구가 나온 겁니다. 음악 프로그램의 시청자와 팬들이 사랑하는 건 그 무대에서 표현되는 예술이잖아요. 그런데 그 예술이 존중받지 못하는 시스템에서 탄생한다면 언젠가는 무너질 위험이 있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제작자들은 이런 요구를 외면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이미 프로그램 측의 무대 뒤에서 아티스트가 받는 불필요한 압박과 무례함을 철저히 방지하라는 목소리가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퍼지고 있으니까요. 재발 방지 대책을 만들어 달라, 특히 신인 가수에게 더 민감한 시기임을 인지해야 한다 같은 구체적 요구들이 쏟아집니다. 동시에 이번 사건을 계기로 방송계 전체가 윤리의식을 더 높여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한편 김다현은 향후에도 늘 담담하게 무대를 준비하겠다, 힘든 상황이 생기더라도 노래로 보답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식의 언급을 했다고 해요. 이런 그녀의 긍정적이고 성숙한 태도는 앞으로 그의 음악적 행보에 더 깊은 의미를 부여할 것 같습니다. 팬들 역시 에스엔에스에서 김다현 응원합니다, 당신의 목소리가 상처 입지 않길이라는 메시지를 계속 보내고 있고요. 확실히 이런 응원과 지지는 그녀가 더 큰 무대로 나아가는 데 힘이 되어 줄 테죠. 결국 이번 사건은 음악계의 어두운 단면을 보여주는 동시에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해야 한다는 교훈을 안겨줍니다. 김다현이 받은 상처와 그에 대한 신동엽의 빠른 대처, 그리고 그 스태프의 사과와 시청자들의 분노가 뒤섞여 아티스트를 진정으로 존중하는 문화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일깨워 주었죠.
가장 중요한 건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방송사와 제작진이 제도적으로 해결책을 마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팬들은 그 과정을 지켜보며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물론 김다현에게는 이번 일이 결코 기분 좋은 추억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방식으로 끝내 무대를 지켜내고 음악을 계속 이어갈 겁니다. 지켜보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가 다시 노래할 때 환한 박수를 보내주고 편견 어린 시선이나 무례한 대우를 받지 않도록 함께 관심을 갖는 것이겠죠. 아티스트의 영혼과 예술을 존중하는 것은 결국 더 좋은 무대, 더 감동적인 노래, 그리고 더 풍성한 문화로 돌아오는 길이니까요. 지금까지 가수 김다현이 겪은 불미스러운 사건과 이를 둘러싼 방송가의 반응을 전해드렸습니다. 분명 쉽지 않은 경험이었을 텐데도 그녀는 여전히 담담하게 웃으며 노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이 업계 전반에 있어서 조금 더 나은 문화를 만드는 시발점이 될 수 있다면 그것 또한 의미 있는 변화겠죠. 시청자들 역시 김다현 힘내라는 응원 속에서 앞으로 그녀가 펼칠 무대를 더욱 기대하고 있으니 이번 일을 발판 삼아 그녀가 성장해 나가길 바라봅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소식, 그리고 깊이 있는 이야기를 전해드릴 테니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